같이 가볼까, 엄마, 아빠야?
아, 이거 우리 거 아니야? 우리 거 아니야.
안 가볼 거야. 안 가볼 거야.
아, 그러네. 아이스크림이야. 먹어봐.
우와, 빵 아이스크림이네.
빵 아이스크림이네.
저 아이스크림 아니고. 아빠, 얼음 많죠?
어, 얼음 있어, 얼음.
얼음 많지?
음.
아니, 그냥 사올게.
엄마, 여기 얼음 있어요.
어, 시원하지요?
얼음 있지?
얼음. 맛있는 거 사왔어요. 꼭 찍어 먹어봐. 어잉?
안 나오네.
미끌미끌한가 봐. 엄마 도와줄게.
미끌미끌한 나가?
응. 맛있어?
응.
현우야, 이쪽으로 올라와. 엄마한테 안녕하자.